안녕하세요, 여러분. 공연 잘 보셨을까요?
네.
<laughs> 저희가 오늘 총막공이라서 무대 인사를 드리고자 지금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선 각자 소개 먼저 하고 소감 한 번씩 듣고 포토타임 갖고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표트르 역할을 맡았던 배우 이태율입니다.
니콜라이 프세볼로도비치 스타브로긴 역할의 <laughs> 이해경입니다.
네.
저는 <laughs> 이반 파블로비치 샤토프를 연기한 황연솔입니다.
네. 제 이름이 제일 짧아요. 알렉세이 닐리치 키릴로프 역할을 맡은 이리안입니다. 뭐 어떻게 이반 먼저 소감 말씀해 볼까요?
네. <clears throat> 아, 눈물이 안 나오네.
아까 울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해요.
엄청 울 것 같았는데 일단 뮤즈엣과 세 번째로 작품을 올리게 되는 작품인데요. <laughs> 항상 하면서 이제 작품이 어려웠어가지고 많은 고뇌를 했었는데 이번 작품도 또 어렵더라고요. 근데 옆에서 배우분들과 <laughs> 스태프분들이 많은 도움을 주셔서 네, 작품에 대한 이해도 하고 연기하기도 더 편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반이라는 캐릭터를 이제 구축할 수 있었던 것도 배우분들이 너무 편하게 잘 대해주셔서 그 캐릭터에 저를 좀 많이 대입해서 편하게 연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laughs> 되게 감정적이고 그런 이반으로 표현이 됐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관객분들 맨날 아니, 많이 찾아와 주셨던 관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laughs> 뮤즈엣 식구들 너무 감사드리고, 네버엔딩 플레이 후원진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같이 지금까지 달려왔던 배우분들 또 너무너무 감사드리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두서없이 말할까봐 잠시만요. 여기 유행이야? <laughs> 지금
좀 적은 걸 저기다 숨겨놨는데 사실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이렇게 불편한 의자와 단차를 이겨내고 와주셔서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도 모니터를 해봐서 아는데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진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뭐 앞서 연솔 배우가 말했다시피 뮤즈엣과 네버엔딩 플레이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또 이미 몇 번 같이 해본 경험이 있는 배우들과 또 다시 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오디션을 지원하고 준비를 했는데 늘 이렇게 저한테 좋은 에너지를 주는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좋았습니다. 얘들아 사랑해라고 써있네요. 네. <laughs> 얘들아 사랑해. 제가 알렉세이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알렉세이가 굉장히 모순이 많은 친구인데 준비를 하면서 신, 인간, 인생, 삶 이런 평소 일상생활과는 좀 다른 그런 괴리감을 제가 어떻게 극복해 나갈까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했었는데 저는 뭔가 죽음으로써 인신이 되고 그걸로 인해 저를 찾았지만 현실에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삶은 소중하고 인생은 행복하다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 주위에서 행복을 찾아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지금 저희가 이제 마지막 무대 인사 타임인데요. 앞선 알렉세이들이 다 했던 말이긴 한데 알렉세이 대사 중에 <laughs> 인간은 행복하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불행한 거야. 그걸 깨닫게 되면 지금 이 순간이 당장 행복할 거야 라는 대사가 있어요. 그 대사를 저희 삼렉세이들이 참 좋아하는데 그 대사를 공연이 끝나고 나가실 때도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렇거든요. 네. 여러분들의 행복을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걸 하면서 이 극에서 행복을 찾았다고 하면 조금 이상할 수도 있는데 저는 <laughs> 굉장한 행복을 많이 찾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행복을 꼭 찾으시길 바라고, 그리고 그 자리에 저희 자리도 조금 만들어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들어가도록 할게요. <laughs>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많이 추워졌다 더워졌다 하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모두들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학생 대표 표도르 스테파노비치 베르호벤스키 옆에서 무대 인사를 하게 된 <laughs> 니콜라이 프세볼로도비치 스타브로긴 역의 이해경입니다.
우선 이 작품을 올리기까지 보이는 곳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고군분투하며 부단히 노력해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함께 해온 우리 배우들 너무 사랑하고 안 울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안 울어!
나도 안 우는데.
아, 네. 네, 이렇게 거만하게 하겠습니다. 아, 장난이고요. 배우분들 너무 사랑하고요. 너무 감사하고요. 한 분 한 분 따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고요. 니콜라이들이 무슨 대사를 좋아하는지 갑자기 저도 좀 궁금해졌는데 나중에 조사를 한번 해서 저도 인상 깊은 대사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laughs> 신은 가장 낮은 자리에서 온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랬을 때 이 작품을 하면서 그럼 신을 모방한 악마도 가장 낮은 자리에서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본 것 같아요. 그래서 신의 형상을 본딸 것인지 악마의 형상을 본딸 것인지 신의 마음을 가질 것인지 악마의 마음을 가질 것인지는 그 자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그 마음가짐이 결국 결정하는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이 작품이 저의 다음과 마음을 결정하는데 되게 큰 질문 하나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 작품을 여러분들께 선보이고 전달하면서 저의 바람은 또 그리고 저희의 바람은 모두 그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돌멩이 하나를 던져서 질문 하나를 트이게 만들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다음과 마음과 다정에 이 악령이 작은 질문 하나가 되었길 바라면서 여러분의 내일을 응원하겠습니다. 저희의 내일도 약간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만 남게 되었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 공연의 막내이자 배우장 <laughs> 표트르 역할 맡았던 배우 이태율입니다. 앞서서 좋은 얘기들 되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우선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함께 해주신 뮤즈의 네버엔딩 플레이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저는 졸업 연사를 준비했는데요.
제 미신 포스터 뒤에다가
누가 졸업 연사를
<laughs> 종이가 없어가지고.
상당히 불편하네.
조용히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학생대표 표도르 스테파노비치 베르호벤스키입니다. 우선 여러분 모두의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졸업은 끝이 아니라 스스로 무엇을 믿을지 선택해야 하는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을 믿든 인간을 믿든 혹은 오직 자기 자신만을 믿든 그 선택의 책임은 결국 각자의 몫이겠죠. 그리고 그 책임을 짊어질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가 아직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물러나며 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겠지만 언제 어디서든 여러분의 선택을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그것이 당신을 어디로 데려가든 온전히 본인의 것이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마음을 담아 여러분 모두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의 이제 소감은 한 번씩 다 들어봤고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뒤에 통로가 없어서 공연이 시작되면 항상 상수랑 하수의 스태프들이 그냥 이러고 있어야 되거든요. 고생이 너무너무 많아서 저희 뒤에 있는 스태프들을 위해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저희 이제 포토타임 마지막으로 한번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좀 모여볼까요?
네.
근데 뭐 해야 되죠?
친한 척으로 할까?
친한
아, 죄송해요.
<laughs> 이거 축구팀 아니에요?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중앙 봤다가 오른쪽.
오른?
왼쪽. <laughs> 잘 찍으셨나요? <laughs>
아니, 아무도 안 우네요. 저 울 줄 알고 무대 곳곳에 이렇게 휴지를 숨겨놨는데 아쉽네.
그만하세요. <laughs> 저희 너무 후련하게 끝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나드리브 기숙학교를 찾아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여러분, 어서 졸업하십시오. 감사합니다.